안 보고 건축을 하라고?
예, 안 보고 자기가 기억나는 대로 건축하는 건데 저번에 블럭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entity를 할 겁니다.
나 근데 나
예, 약간 그냥 warden 하면 warden 만들면 돼. 주어진 블럭으로.
그냥 주어진 블록으로 만들라는 거 만들면 되는 거죠.
제가 말하는 entity를 얼굴만 만드시면 돼요. 몸통 만들고 싶으면 만드는 거고 얼굴만 만드시면 되고요.
나 뭐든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상자, 제가 앞에 둔 상자 안에 있는 블럭으로만 만들면 됩니다. 첫 번째는 아홀로틀입니다.
아울로틀이네. 그러네. 색깔이 아울로틀이네.
악솔로틀이요?
아홀로틀 분홍색 아이를 만들어주면 돼요.
어, 뭐야 이거.
뭐야, 나무 도끼랑 command block도 있는데요, 꾸몽님?
<laughs> 아니야, 블럭 누가 넣었는데요. 이거 뭐죠?
꽁네 이거 command 그새 꺼내는데 써도 되죠?
안 돼요.
아울로틀 어떻게 생겼냐?
아홀로틀?
아울로틀 어떻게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지?
아울로틀 어떻게 생겼어? 이거 꽁네 어떻게 생겼는지 봐도 돼요?
안 된다고요.
<laughs>
아니 왜요?
<laughs>
아울로틀 어떻게 생겼는지 아예 모르면 어떡해요.
아, 뭐야. 안 보여주고 하는 거였어?
네, 안 보고 자기가 아는 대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안 보여주고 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마인크래프트 아홀로틀.
검색하지 말라고.
나 근데 나 진짜 모르는데 어떻게 생겼지?
그럼 그냥 상상의 동물 만드세요.
아홀로틀이 어떻게 생겼지?
그래? 상상의 동물 만들어야겠다.
그럼 꾸몽 나오겠네.
야,
무조건 꾸몽 이제 상상의 동물이면.
어. 닥쳐 운터.
맞췄어.
스포하지 마.
스포하지 마셈. 내 건축물 스포하지 마셈.
스포하지 마.
아, 스포했네. 미안.
나 할 줄 아는 거 꾸몽밖에 없단 말인데.
<laughs>
<laughs> 그거 알고 데려오는 거잖음.
위에 뭐 있었는데?
아, 나 다 했다.
약간
오케이.
야, 오늘 다들 빠르네?
닭깍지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아울러트 뭐 단순하게 생겼잖아요.
기억나는 대로. 그치, 그치. 1번 문제 단순한 아이로 했습니다.
난 기억이 안 나.
되게 단순하게 생겼어.
유성만 완성되면 되겠다.
그냥 대충 아홀로틀인 것만 알아보면 되겠지 뭐.
머리 헤어스타일 내가 만들어야겠다. 아따마 머리 한번 해볼까?
내가 지금 그게 안 돼. 대충 아울로틀인 거 알아보게도 못 만들겠어.
<laughs> 진짜 아예 기억이 안 나는구나.
꼬니 아줌마 머리 됐는데.
나 다 했어.
다 했습니까? 아, 그러면 봐도 돼요? 마플 봐도 돼요?
네?
마플 거 똑같이 생겼는데?
저 끝났어요.
마플 거 똑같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 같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개고였다
네, 이번에 다 같이
에.
마플 진짜.
해요.
예.
자, <laughs> 마플.
오, 에?
이건 돼지 아니에요?
와, 운터 파크모 잘했다.
아울러틀이에요!
야, 운터 파크모 잘했는데?
살쪘어!
파크모 잘했고, 유성 괜찮은데? 아, 이게 유성이 아니구나.
뭐야?
아니야, 미안한데.
이게 유성이구나.
그럼 체인소맨 알아요?
<laughs> 나 깜짝 놀랐네.
체인소맨?
이거 뭐 괜찮다고 하길래 깜짝 놀랐네.
아.
아, 이게 유성이구나.
아니 이거 보고 괜찮다 하길래 저게 괜찮다?
야.
나
아, 난
이 생각했는데.
정신 나간 줄 알았네, 꿈.
이건 줄 알고, 꽤 괜찮은데 하고 쓰는데. 오케이.
야,
아니, 콩님,
이거는
운터, 야, 이게 뭐냐? 아, 너희들 이 사람들이 아울러틀이 뭔지 모르네 이거. 아,
넌 대홀로틀이잖아. <laughs>
<laughs>
대홀로틀.
<laughs> 이거의 우승은 운터로 하겠습니다.
와, 좋아!
뭐가 운터 거야?
왜냐면 눈하고
아,
세 번째 거.
입하고 한 라인에 있거든, 아울로들은. 그것까지 했으니까 디테일
아,
아, 맞네.
점수로.
한 라인에 있어?
오.
아, 그래?
예.
그걸 어떻게 알아요?
운터는 아니까 했겠죠.
저의 마음속 아울러틀은 이 녀석입니다.
아.
아니, 이게 유성께 너무 이상한데 돼지 때문에 묻혔어. <laughs>
<laughs> 대체 묻혔어.
아니, 내가 더 이상해 하고 이상한
아, 여기서 어떡해!
야, 기가 막히네 그냥.
거 하지 말라고.
아, 개웃기네.
와, 진짜 이거 진짜 대체 묻혔어.
아니, 살찌면 저렇게 된다니까?
아니, 붕신 같은 거 내 컨셉이라고.
코가 어떻게 저렇게 되냐고. <laughs> 오케이, 다음 거는 스니퍼입니다.
아, 이거.
스니퍼.
아, 스니퍼요.
아, 꽁이 이거 추잡해.
스니퍼?
스니퍼는 제가 또 전문이죠.
와, 개어려워.
스니퍼 얼마 전에 마플이 벌레로 만들게 해가지고 얼굴 꽤 봤을 것 같은데?
스니퍼?
벌레로 만들기 그런 거 있었어요?
저는 엄청 유리하죠, 저한테.
나 진심 스니퍼 어떻게 생겼는지 아예 몰라.
기억이 아예 안 나는데? 스니퍼?
일단 코가 커요.
일단, 아, 크리퍼 닮았음.
아, creeper 닮았나 맞나?
아 맞아, creeper 닮았어.
아, 맞아 맞아.
아, 그래?
creeper 닮아. 어.
맞냐?
겸이에요.
스니퍼 얼굴이 어떻게 생겼더라?
나 진심 아예 모르는데 어떡하지?
근데 마플님 첫 번째 작품이 더 스니퍼를 닮은 것 같긴 해요.
아 그러네.
<laughs> 이 아울러틀보단 스니퍼가 어울리긴 하네.
스니퍼가 더 돼지 아니었어.
유성님 그렇게 스니퍼 따라하면서 영상 같이 찍고 그랬는데 그걸
No, no.
유니퍼 녹음해야겠다.
아, 어떻게 만들어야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나지? 아.
어떻게 만들어라. 개같이 만들었다고 소문이 나.
아니 분명히 스니퍼한테 분명히 스니퍼에 귀가 달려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유성 이겼다 이거.
웃긴다고 이기는 컨텐츠가 아니에요 이게?
아, 웃기려는 거 아니에요. 조용하세요. 화나게 하지 마세요. 나 진짜 진지하니까.
진짜다잖아요.
이쁜데?
<laughs>
상당히 프리티하네요.
진짜 개 심각하네. 야 파크모 일로 와봐. 우리 다음 거 유추해보자. 자 색깔 보고 일로 와봐. 아 이거 워든이네.
오케이, 저 완성한 것 같습니다.
<laughs>
무조건 워든이네 이거.
아, 오케이.
이거 워든인데?
봅시다. 다 같이 공개할게요. 저
예.
네.
오른쪽 건 왜 튀어나와 있는 거지? 저 마플님
오, 뭐야 이거?
뭐지 이건?
뭘 만드신 거죠?
이게 뭐지?
스니퍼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뭐야? 그 뭐지?
이거 그 농사 기계, 농기계 아니야?
뭐야, 여기 블록이 하나가 없어.
농기계?
트랙터.
어 트랙터.
기생수.
스니퍼! 공격형, 이 병사 스니퍼, 병사 스니퍼.
포크레인 아니에요 이거?
야, 파크모 거는 약간 지옥에 있는 스니퍼 같은데?
야, 이거 뭐야!
약간 돼지인데? 아까 봤던 거 아닙니까?
아까 뭐 피글린.
<laughs> 이거 뭐지?
아니 너무 아니 기억이 잘 안 나.
오, 운터. 이건 뭐야?
야,
오호.
야, 운터가, 오, 운터.
운터.
아니, 유성은
오, 운터 잘 만들었다.
하는데?
뭐 어떻게 생긴 거지?
유성 <laughs> 유성 너무 이뻐요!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웃고 있잖아요.
앞에 건 뭐고 뒤에 건 뭐야?
그 유성이랑 나랑은 좀 일부러 컨셉 한 건데 얘는 <laughs>
이상한 걸 만든 거야. 파크모.
일단 진심으로 만든 거일 거 아니야.
난 진짜
야,
근데 존나
열심히 만들었어.
파크모 거 근데 귀엽다. 야, 너거 귀엽다.
귀엽게 생겼어.
난 열심히 만들었어 나는.
어, 너거 귀엽다. 야.
뭔가 약간 여성스러운 그거네요.
아, 이거 운터가 청록색이 안 들어갔지만 승자는 운터고요.
아,
<laughs>
아, 근데 뽀네 잘 생각해봐요.
난 청록색 들어. 아, 저 색깔 다 썼어요.
이 공격적인 병사 스니퍼가 입을 벌리고 있는 형태로 그렇지. 얘 입 다물면은 쟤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옆에.
형님.
그러네.
너무, 너무 무서워요.
다음 워든인가요?
다음은 워든이죠?
다음은 워든 아니고 파괴수입니다.
아, 파괴수야?
아 까비. 아 파괴수 개 어려운데?
워든이었는데 급하게 바뀌.
아, 파괴수?
파괴수 그 회색 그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파괴수.
파괴수 제 친구죠.
어 파괴수 진짜 기억 안 나.
나는 파괴수는 오히려 조금 기억이 나는데 다른 건 다 기억 안 나는데.
나 파괴수 기억이 안 나는데?
파괴수에도 특징들이 있지.
아니 그냥 코 존나 큰 애 아니야.
맞긴 해.
그치, 그치.
오 좋은 힌트야.
파괴수?
파크몬 난 개인적으로 너 거 기대하고 있어.
그래?
<laughs>
아까 그 돼지 스니퍼에 난 정말 감명받았다고 너. 와, 내 거 진짜 퀄리티 좋음. 진짜 대박이야.
야 대박. 와 대박인데?
와.
야 유성 거 봐봐. 유성 거 뛰어나 이거 저거 봐. 대박임.
유성 왜 또 뚫고 나왔어 이건 또.
아, 뚫고 나왔네.
몰라.
파괴적이네요.
어?
오케이, 그러면 볼까요?
오.
야,
야.
<laughs>
오, 이번에는
오, 들어가는 건데?
야, 이번엔 그래도
아, 뭐
야, 근데 진짜 잘 만들긴 했어.
공격하는 파괴수 느낌.
잘했어.
아, 햇바닥 같아서 짜증나.
1번, 2번 대충 했으니까 3번 뭐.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운터
야.
왜?
왜 너무 파괴해서 왜 이렇게 멍청하냐?
<laughs> 예? 주민이 섞였는데 뭐죠?
야, 귀엽지 않아? 어, 귀여워.
귀엽네.
아니, 파크모 거는 새끼 파괴수예요?
얘는
<laughs> 새끼 파괴수다.
<laughs> 전혀 위협적이지가 않는데 뭐지?
새끼 파괴수인데?
야, 근데 웃긴 게 왼쪽 두 개
코알라 닮았어, 코알라.
오, 그러게.
눈이 똑같고 오른쪽 두 개 눈이 똑같아.
그렇네.
<laughs>
근데 유성 용캐 눈썹을 일자로 만들었네.
어, 나
그렇네.
어, 그래?
그러게.
아, 유성 거 안
그거 기억났어.
눈썹이 있네.
기억났어.
오, 아, 이 뭐지?
어.
이게 파괴수 포인트인데.
근데 파괴수는 안다니까? 파괴수는
이건 뭐야? 뿔이야?
어.
알아요, 얼추.
이거
파괴수 포인트는 잘 잡았는데
뿔이지.
사슴벌레네.
사슴이.
아, 사슴벌레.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알아요?
아, 알죠, 알죠.
아.
그거예요.
장수풍뎅이네.
아, 이거는 누가 봐도 마플이 이겼죠.
아, 진짜 존나 아무것도 모르네.
그렇지. 자, 다음.
<laughs> 파크모는 코알라가 됐네.
아니, 이거 유성이 이길 법했는데.
이상한데.
와, 이거.
그지.
이거 유성 이길
그니까.
까비, 까비.
뻔했다고?
아, 그거 지렸는데 진짜.
응.
다음 거는 블럭은 안 들어있지만 오징어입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걸로 오징어 해주시면 돼요.
지금 꾸몽 캐릭터 만들면 끝난다, 이거.
아, 오징어. 아, 예.
오징어?
어? 각별 만들어야겠다.
꾸몽 캐릭터 만들면 끝나.
오징어 유성 아니에요?
유성 만들고 있는데?
아, 나 만들 재료 다 꺼내놨는데 저 얘기해가지고 다시 넣어야 돼.
<laughs>
개빡치네. 아, 눈치 존나 없네. 꾸몽. 아니, 꾸몽이 아니고 오징어지, 맞다. <laughs> 나 꾸몽 만들려고 하고 있었네.
야! 왜 구멍을 외치고 있는 거야?
유성 건축할 때마다 버릇이야, 저거.
아, 모르겠다. 오징어나 만들어야겠다.
오징어라니까요. 오징어나 만들어야겠다가 아니라.
<laughs>
<laughs>
<laughs> 존나, 생각해보니까 존나 웃기네. 맞네.
뭔 소리라고 있는 거예요?
오징어 만들라 그랬는데 오징어나 만들어야겠군 이러고 있네.
오징어 만들려고 했더니 오징어나 만들어야겠군 이러고 있어. <laughs> 존나 웃겨.
오징어.
오징어는 다리가 4개야.
어?
진짜냐?
누가 떼어먹었냐?
다른 얘기야?
야, 누가 구워 먹었는데 그거.
아, 야무지게 먹었는데?
마플린 거 뭐죠? 왜 오징어?
저거 점작석 뭐야, 점작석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구멍이?
뭐야? 왜, 아니, 왜 멀리서 보이는데.
근데 유성님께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두 개 옮기면 되나?
아, 그래요?
이게 제일 낫다고? 다른 애들은 어떤 쓰레기 같은 걸 만들어놨길래.
응, 응. <laughs> 그럼 유성님이 쓰레기라는 건가요?
제 거 스포하지 말아주실래요? 죄송한데.
뭐야, 저기도 뭔가 하나 튀어나왔는데? 감자튀김이다.
다 했어요.
저기 뭔가 좀 더 자랐는데?
오케이. 그럼 다 보면 되나요?
에.
예.
에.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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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 만들었는데, 와플?
오징어네.
크라켄.
어, 잘 만들었는데?
야, 진짜 진짜 오징어로 만들어놨네.
오징어네.
오징어.
야.
우리 마음속 오징어는 이런 오징어 아닌가?
오징, 오징.
대왕
오징,
아, 그치.
오징어네.
대왕 오징어.
오징, 오징.
그 배를 부쉈네.
야, 저거 구워줘. 맛있겠다.
야.
미친놈들이 날 만들었네?
<laughs> 뭐야 이거?
오징어.
이거 너무 대놓고 유성인 거 아니야?
야, 오징어.
오징, 오징.
오징어.
오징,
오징어.
얘는 진짜 정직하네.
오징.
빨강 오징어.
<laughs> 진짜 오징어, 진짜 오징어네.
오징, 오징.
얘는?
와.
오징.
이거 뭐야 이거는?
이 노란색은 뭐예요?
유성 우승.
꾸몽님, 이거 그 오징어 다리요.
에?
꾸몽님, 이거 솜이에요, 솜이.
이 솜이라고요?
솜이라고?
이 눈이고 이게 머리 먼지예요.
밑에 요거 보라색은 뭐예요, 이거는?
다리라고 했잖아요.
다리 다리.
아, 아니, 나 이거 노란색 물어본 거예요, 노란색.
아니 노란 색깔은 뭐야?
아, 그래요?
아이.
얘는 머리카락.
에?
머리카락?
아이.
유성 우승.
야,
오이.
이건 어차피 마플 우승 줄라 그랬는데요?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아 진짜요?
예.
마플 우승 완전 마인크래프트 오징어 아니었어요?
아니, 빼고. 아니.
마인크래프트 오징어. <laughs>
아니, 꾸몽님 컨텐츠 취지랑 안 맞잖아요.
야 마인크래프트 오징어가 배를 부시고 댕기는구만.
야, 마인크래프트 오징어가 컸네.
많이 컸죠?
아, 큰 거, 아,
많이
야 색깔도
이거
컸네.
좀
야,
빼고.
변했네.
컸네.
마크 오징어가 배 부수는 거 못 봤어?
이거 빼고.
난 봤어.
야,
와,
야, 그러면은 파크모.
이거 멍멍이 오징어 몇 개 나오냐?
꾸몽님
응, 내 거 안 빠짐.
에?
이거 빼고.
내 크라켄이 벽 부숨.
<laughs> 무섭네. 오늘은 운터, 운터, 마플, 마플. 아, 동점이네.
아이, 독점. 그래.
아, 이게 동점이네.
해보시든가. 아,
해보시든가. 해보자는 거냐?
안 나온다, 물.
<laughs> 왜 저래? <laughs>
와 여기 깜빡깜빡거린다 이거.
와, 내 정지.
크라켄 등장 장면.
이거 리딩 게임
두두두두두둥
두두두두두두.
유성님 R2B2에 재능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도트 게임이에요 도트 게임.
그러니까 RGB 하시죠?
둥둥두두둥.
꾸몽 이거 도트 게임 보스전 아니에요? 뚜르두르두르두르두르두르 든
마플 나 손 아파.
등장 중.
든 든 든 든 든.
아.
아, 점점 느려진다.
졌다.
<laughs> 아이씨.
졌다 졌다.